Gens, c'est la magie, l'amour, les baguettes, Paris.
환영합니다. 한샘리하우스 다온디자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중순에 진행한 붙박이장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공사 위치는 대전 서구에 위치한 도마e편한세상 포레나 아파트 팔 단지이고 약 삼십이 평입니다.
Fait toujours
편안한 마음으로 인테리어 현장으로 여행을 떠나보시죠.
pour plein
우선 천장에서 바라본 도면은 다음과 같고 침실이라고 적혀있는 공간에 수납 인테리어가 진행되었습니다.
la magie,
실용적이면서도 항상 인기 있고 가성비가 좋은 무드 화이트 붙박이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comme si c'était
그리고 깔끔하면서도 예쁜 약 이 점 이 미터 전신 거울 도어가 한 개 들어가 외출을 할 때 나의 전체 모습을 확인할 수도 있어서 좋습니다.
d'autres gens, les baguettes,
붙박이장이 설치된 공간의 총 너비는 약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로 구십 센티미터 장 한 개, 팔십 센티미터 장 한 개가 들어갔고 나머지 공간은 마감재가 들어가 빈틈없이 모든 공간이 마감되었습니다.
les lumières, arrivent sur
붙박이장 시공 완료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중순에 완료되었지만 한샘 리하우스의 최신 공식적인 가격을 알려드리고자 다시 가격을 조회해보았습니다.
si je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기준으로 제품비와 시공비를 합쳐 약 구십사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tu seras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autres gens,
마지막으로는 붙박이장의 시공 과정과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Paris. Les fous rires sur ces marches résonnent dans ma mémoire. Je les emporte là où je passe.
지금까지 한샘리하우스 다온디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